안녕하세요. 혼잣말 라디오의 혼잣말쌤입니다. 좋아하는데도 끝내는 사람들 있을까요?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생각보다 흔한 사람들입니다. 먼저 이 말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좋아하는데 떠났다는 말 그 자체로 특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왜 떠났느냐가 아니라 왜 남지 않았느냐입니다. 좋아함은 변명이고 관계는 선택입니다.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날 좋아했잖아. 네, 좋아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 좋아하는 감정은 책임이 없기 때문입니다. 관계는 선택해야 하고 버텨야 하고 감당해야 합니다. 그걸 하지 않은 순간 그 사람은 이미 답을 낸 겁니다. 좋아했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선택하지 않았다는 게 전부입니다. 떠난 이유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떠난 이유 대단한 사연 없습니다. 귀찮아졌고 부담됐고 더 주기 싫었고 잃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 관계의 깊이에 비해 자기 그릇이 너무 작았던 겁니다. 이건 상처가 있어서도 아니고 타이밍이 안 맞아서도 아닙니다. 그냥 그 정도까지 갈 마음이 없었던 겁니다. 너를 위해서는 가장 비겁한 말입니다. 이 말 착한 이별처럼 들리죠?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이건 배려가 아니라 회피입니다. 너를 위해서의 번역은 이겁니다. 나는 불편해지기 싫다. 나는 책임지고 싶지 않다. 상대를 악역 만들지 않으면서 자기만 빠져나가기 좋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이미 관계는 끝난 겁니다. 미련 남기는 행동 계산입니다. 이별 후에 안부 묻고 SNS 보고 완전히 끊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이거 헷갈릴 필요 없습니다. 미련이 아니라 보험입니다. 혼자 되긴 싫고 다시 돌아올 생각도 없고 그래도 완전히 잃기는 아까운 상태. 그래서 관계는 버리고 감정만 붙잡고 있는 겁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이기심입니다. 붙잡는 순간 관계는 끝이 아니라 굴욕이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릴게. 괜찮아, 이해해 줄게. 그 순간부터 관계는 이미 대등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은 선택권을 쥐고 한 사람은 매달리는 구조.
이건 연애가 아닙니다. 감정의 착취에 가깝습니다. 남은 사람이 더 사랑한 게 아니에요. 이 말도 정리하겠습니다. 남은 사람이 더 사랑한 게 아닙니다. 남은 사람은 사랑을 행동으로 옮긴 사람이고 떠난 사람은 사랑을 말로만 소비한 사람입니다. 차이는 감정의 크기가 아니라 책임의 유무입니다. 좋아하는데도 떠난 사람은 애매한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한 사람입니다. 당신을 선택하지 않겠다고 명확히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 이별을 운명으로 포장하지 마십시오. 그건 사랑의 실패가 아니라 상대의 한계였습니다. 당신은 버려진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수준 밖이었을 뿐입니다. 오늘은 좋아했는데도 끝내야 했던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봤어요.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너무 무겁지 않기를 바라며 여기서 인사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